안녕하세요. 재테크 농부입니다. 오늘은 특정 종목에 대한 뉴스보다 현재의 시장을 전체적으로 점검해보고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렇게 시장 상황을 항상 분석하고 있어야 시장이 큰 하락이 왔을 때 대응하기 좀 더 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일 뿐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어제의 미국 시장을 간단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공급망 이슈와 인플레이션 상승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하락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나스닥은 0.14%, S&P는 0.24%, 다우는 0.34% 하락했습니다. 3대 지수 모두 3거래일 연속 하락했습니다. 다우존스 마켓 데이터 집계에 따르면 애널리스트들은 3분기 S&P 500 지수 상장 기업들의 순이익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7.6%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는 지난 2분기에 92.4% 증가보다 둔화한 것입니다. 이번 기업 실적에서는 공급망 이슈와 노동력 부족, 인플레이션에 따른 비용 압박이 어느 정도 기업들의 실적에 영향을 미쳤는지 주목됩니다. 하반기 들어 미국의 성장 둔화 우려도 커지고 있고 기업들의 실적 눈높이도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이번 분기 실적이 잘 나온 기업들은 위기 대처 능력이 그만큼 뛰어나다는 것을 보여준 것이므로 어떤 종목이 있는지 잘 봐야 할 듯합니다. 그저께 골드만삭스가 올해와 내년 미국 성장률 전망치를 하향한 데 이어 이날은 IMF도 미국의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대폭 하향했습니다. IMF는 이날 발표한 세계 경제 전망 보고서에는 미국의 올해 성장률은 6%로 예상해 이전 전망치보다 1%나 낮췄습니다. 내년 성장률은 5.2%로 기존의 4.9%에서 상향 조정됐습니다. 내년에는 좀 더 경제 성장이 좋아질 것이라 예상한 듯합니다. IMF는 올해 세계 경쟁 성장률 전망치는 기존 6%에서 5.9%로 소폭 하향 조정했고 내년 성장률은 4.9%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세계 경제 또한 내년은 크게 나빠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IMF는 이날 보고서에서 인플레이션 위험이 위쪽을 향하고 있다며 인플레이션 기대 위험이 실재한다면 각국 중앙은행들은 빠르게 행동할 준비를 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유가가 어제도 80달러 위에서 마감하면서 계속해서 인플레이션 우려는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채권 또한 계속해서 높은 값을 유지하고 있죠. 어제 CNBC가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월가의 주요 전략가들은 올해 연말 S&P 500 지수가 4,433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는 현재 S&P에서 2% 상승한 가격입니다. 뉴욕 증시 전문가들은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성장 둔화 우려가 불거질 수 있다며 변동성에 대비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아래 뉴스를 보면 8월부터 9월, 일주일 전, 오늘까지 계속해서 여러 애널리스트들이 S&P를 예상하지만 이건 단지 예상일 뿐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때그때 떨어진 시장에 대응하고 좋은 종목들을 더 주울 수 있는 기회로 가져가면 될 듯합니다. 평소에 사고 싶었지만 사지 못한 종목들을 항상 즐겨찾기에 추가해놓고 하루하루 주가 변동을 체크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전에도 보여드린 자료지만 위에 첫 번째 자료를 보시면 작년 10월은 하락으로 마무리했고 11월, 12월은 폭등하며 산타랠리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과거 90년 이상 축적된 데이터인 아래 자료를 보시면 10월 S&P 평균은 0.4% 상승이었습니다. 두 개 자료의 공통점은 9월만큼 큰 하락은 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시장은 내린 섹터가 조금 더 많은 듯합니다. 빅테크 위주로 하락이 컸고 헬스케어 쪽도 많이 내려간 듯합니다. 요즘은 친환경 섹터와 리츠 섹터가 계속 상승하는 듯합니다. 이렇게 오르는 섹터와 내리는 섹터가 어느 정도 섞여 있는 시장은 큰 하락이다라고 보기보다는 혼조세를 보이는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시장은 작년 코로나가 절정이었던 3월 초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모든 종목이 전부 하락할 때가 경기 침체가 왔고 하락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왔다 갔다 하는 것은 당장 큰 하락은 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미국 상원과 하원 둘 다 연방정부 부채 한도를 12월까지 늘리는 법안을 가결했습니다. 이로써 조 바이든 대통령 서명만 남았지만 서명은 문제없이 할 듯합니다. 연방정부 디폴트 위기는 일단 넘겼지만 부채 한도 증액이 한시적이라는 점은 여전히 불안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공화당은 연방정부 디폴트를 면하기 위한 임시 부채 한도 증액에 대해서는 동의했지만 12월 3일 이후에는 이런 타협이 없을 것이라며 여전히 강경한 입장입니다. 민주당은 연방정부 셧다운과 디폴트라는 두 가지 위협에 대해 잠재적인 위기를 막을 방법을 다시 찾아야 합니다. 미치 매코널 상원 공화당 원내대표는 공화당이 부채 한도 한시적 상향안에 동의하는 것은 이번뿐이라고 민주당에 경고했습니다. 내년 미국 중간선거를 앞두고 공화당이 조금은 양보한 모습이지만 완벽하게 리스크가 없어진 건 아닌 듯합니다. 전에 말씀드린 하락장을 가장 잘 맞추는 지표 중 하나인 주간선행지수입니다. 제가 최근 들어 계속 이 주간선행지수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 주간선행지수가 갑자기 10% 이상 빠지거나 0% 아래에 있으면 하락장 및 경기 침체가 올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쭉 비교해보면 완만하게 하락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경기 침체 평균 시작값인 0.46%에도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이 지표를 참고할 수 있도록 자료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시장의 공포를 확인할 수 있는 지수를 두 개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는 Fear and Greed 지표입니다. 숫자가 작을수록 시장의 공포가 높아지는 것이며 저번 주에 20 초반까지 떨어졌다가 현재는 32로 많이 회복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아직 시장은 공포 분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차트는 VIX 지표로 변동성 지표라고도 불리면서 공포지수라고도 불리는 지표입니다. 주로 증시와 반대로 움직이는 특징이 있지만 신기하게도 어느 정도 저점을 유지하는 특징도 있습니다. 인버스하고 다른 점이 바로 이 차이죠. 이 공포지수도 저번 주에 20을 넘으면서 상승했지만 현재는 다시 조금씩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 지표가 코로나 때는 80까지 올라갔습니다. 조금씩 이 변동성 지수도 저점을 낮추면서 내려가는 듯 보입니다. 그리고 잠깐 꿀팁을 말씀드리자면 이 VIX 지수를 헤지 용도로 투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Fear and Greed 수치가 65 이상이고 VIX 수치가 15 아래로 내려가면 헤지 용도로 VIX를 사면 보시다시피 1년에 몇 번은 15를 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VIX 수치는 2018년 이후 한 번도 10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기 때문에 10하고 15 사이에 들어오면 조금씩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러한 방식으로 VIX를 헤지 용도로 많이 사용합니다. 인버스 같은 경우는 잘못 탔다가는 계속해서 하락하기 때문입니다. 영상을 마무리하는 오늘 프리장에서는 지수는 크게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나스닥이 0.45% 상승하고 있으며 오일은 80달러를 깨지려고 하고 있고 공포지수인 VIX도 3% 이상 하락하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아직 추매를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박스권을 횡보하거나 이번 하락장에 많이 떨어진 종목들을 계속해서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존슨앤존슨이나 내일 장전에 실적 발표할 TSMC 등을 보고 있습니다. 곧 영상으로 유심히 봐야 할 종목들을 정리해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진짜 추매는 지금 보이다시피 나스닥이 고점 대비 8% 이상 떨어지면 시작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9월에 있었던 헝다 이슈, 미국 부채 이슈, 중국 전력난 등 대부분의 이슈들이 지금은 둔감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더 이상 이런 이슈에 크게 반응하지 않으며 시장 역시나 악재에 적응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 다른 악재들만 생기지 않는다면 시장은 크게 하락하지 않을 듯하나 당장 내일의 주가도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것처럼 현금은 어느 정도 보유하면서 있는 것이 가장 좋을 듯합니다. 오늘 하루는 상승장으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밤 되세요. 절대 투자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